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 다수야농원에 어제 또 이렇게 완전 새거, 여기 갖다 놓은 애들은 모두 새 물건입니다. 낯익은 애들이 있지만 몽땅 새 거예요. 오늘 보니까 몽땅 새 거인데 아주 너무 예쁜 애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화려하고 예쁜 애들이 오늘도 우리 다육맘들을 유혹합니다. 아주 너무 예뻐요. 무엇이 있는지 정말 정말 예쁩니다. 5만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고요. 그 이하도 한두 개도 갑니다. 오늘도 아주 예쁜 애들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칼라염자. 칼라염자가 5,000원이랍니다. 우와, 칼라염자. 아이고 예뻐요. 정말 너무 예쁜 칼라염자가 요 애들이 완전히 물이 이제 짙게 들면은 막 정말 환상적이죠. 꽃보다 더 예쁜 칼라염자. 아, 진짜 멋져요. 가격이 5,000원이에요. 5,000원. 이렇게 튼실하고 좋은 애들이 5,000원이랍니다. 칼라염자가 5,000원이고요. 아이고 너무 예뻐요. 또 여기 보니까 아이스핑거가 10,000원. 아이스핑거가 아주 싱싱하고 큼직한 애들이 왔습니다. 올 때마다 자라가지고 오죠. 이렇게 얼큰이가 돼갖고 왔네요. 예쁘게 물 들어가는 거 보세요. 또 햇빛이 있는 데로 있던 아이들은 햇빛을 따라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죠. 아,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주 커가지고 왔어요. 아이스핑거 10,000원이에요. 아, 정말 예쁘죠? 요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물 들으면 엄청 예쁩니다. 아이스핑거 자구도 많고, 또 피치스 앤 크림이 왔어요. 피치스 앤 크림이 10,000원, 3두, 4두 그렇습니다. 다 3두, 요런 애들은 4두, 요런 애들은 여기 목대가 있을 것 같아요. 피치스 앤 크림은 목대가 굵게 나오죠. 10,000원이에요. 또 실로니카가 15,000원. 실로니카도 엄청나게 튼실하고 큰 애들이 왔네요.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 아우, 진짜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듭니다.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니까 얘들이 물이 다 들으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이렇게 엄청나죠? 막 깨멍이 들어가면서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실로니카 15,000원이에요. 튼실하죠? 또 이쪽에는 루돌프가 또 생생한 아이들이 왔습니다. 루돌프. 여기 다수야 농원의 루돌프 아주 인기죠. 매번 루돌프가 와도 매번 다 나가네요. 이런 루돌프. 지금 물이 덜 들었어요. 물이 아주 예쁘게 들면은 환상적입니다. 루돌프가. 저기 보면 저렇게 빨갛게 물든 애도 있고, 이제 어제 가져와서 물이 덜 들었어요. 아주 예쁘게 앞으로 물이 들 애들입니다. 루돌프 정말 인기 상품이에요. 그렇게 많이 갖고 와도 이렇게 아 예쁘죠? 올 때마다 완판, 완판. 여기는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아가보이데스 몽블랑도 있어요. 15,000원. 색감 정말 예쁘죠? 이렇게 자구가 많은 애들도 있고, 이렇게 아 진짜 예쁘죠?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갈까요? <laughs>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이름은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15,000원. 와 너무 예뻐요. 여기 또 플로리디티가 잔뜩 왔습니다. 플로리디티가 10,000원. 이렇게 이쁜 플로리디티 정말 아 환상적이죠? 정말 예뻐요. 정말 요렇게 예쁠 수가. 아우 정말 예뻐요. 정말 요렇게 환상적으로 예쁠 수가. 여보세요. 플로리디티가 또 자구도 많이 달던데요. 얘들은 자구가 없이 왔어요. 이렇게 저기까지 아주 그냥 환상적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플로리디티가 10,000원이에요. 또 모아칸이 엄청 커갖고 왔네요. 모아칸이 외두도 있고 이렇게 이두도 있고, 물이 이렇게 얘들은 빨간 게 아니라 노르스름하게 물이 들어가네요. 황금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모아칸. 오늘은 자고 있는 애들이 몇 개 왔습니다. 이렇게 모아카니 10,000원이에요. 여기 또 초특가 마디바가 왔네. 12,000원. 우와, 마디바가 엄청 튼실하고 커요. 이렇게 2두짜리, 2두, 3두, 요런 애들은 3두, 3두가 몇 개 있어요. 근데 아주 튼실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요런 애들을 그냥 3두짜리 붙여서 키우다가 너무 밉게 자라더라고요. 마디바가 이렇게 풀이 있으면서 큼직하게 자라야지 찡겨가지고, 그래서 다 분리해가지고 심어놨더니 잘 자라고 있어요. 요런 애들도 사가셔서 분리하시면은 굉장히 맞죠? 불씨에 두 개가 되니까. 여보세요. 이렇게 튼실하게 잘 길러놨네요. 풀까지 그냥 같이 키웠네. 마디바 특가예요. 초특가랍니다. 12,000원. 이건 케라리언. 케라리언이 어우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10,000원. 여보세요. 요거 색상이 잘 표현이 안 돼. 정말로 예쁜데. 어우, 엄청 예쁜데요. 여기는 표현이 잘 안 됩니다. 아예 안타깝네요. 아주 예쁜데. 케라리언이 10,000원입니다. 요 판타지 샬로 15,000원. 아유, 얘들은 또 어쩌면 이렇게, 아우, 이런 애들 보셨나요? 이렇게 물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진짜 웬일이에요? <gasps> 이거 보세요. 대단해요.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얘들이 다 물들면 얼마나 어마어마할까요? 우와, 이런 애들은 2두, 어우, 엄청납니다. 이건 3두, 3두. 이런 애들은 또 엄청나게 또 몇 두 얘는 4두인데, 우와, 자구가 이렇게, 오, 목대로, 완전히 목대로 자라났어요. 아유, 예쁘죠? 오늘 또 우리 다육맘들 어떡하나, 이고 있을 수도 없고, 뭐 지고 있을 수도 없고, 트럭을 가져와서 다 실어가고 싶고, 아유, 우리 다육맘들, 저도 답답합니다. 놓을 자리가 없어서. 그래도 비집고 또 사가요. 판타지 샬로 15,000원. 우와, 환상적이죠? 노라다. 노라가 왔네. 노라가 아주 튼실한 애들이 이렇게. 저희 집 노라는 왜 이렇게 안 자랄까요?
여기는 아주 튼실하게 자란 노라가 왔습니다. 이렇게 오, 보라색으로 물들어가는 노라. 노라가 10,000원입니다. 10,000원. 지금 페트리시아? 페트리시아가 15,000원. 아유, 얼큰이에요, 얼큰이. 얘들도 물 들어가는 거 물이 환상적입니다. 또 우와, 저긴 또 군생도 있어요. 이렇게 바글바글 군생도 있고, 대개 3도, 2도, 뭐 4도, 5도 요런 페트리시아 15,000원이랍니다. 대단하죠? 요 먼 데서 잡아보겠습니다. 먼 데서 이렇게 커요. 먼 데서 잡아도. 받아보시면은 영상보다 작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영상은 배짝되니까 이거 엄청 크죠? 멀리 가서 보면 이 정도입니다. 여기 또 크리스탈이 10,000원. 크리스탈. 아, 크리스탈이 이렇게 또 빨간 건 빨간 거대로 이쁘고 옥색은 옥색대로 이쁘고 얘도 물 들겠죠? 크리스탈이 10,000원. 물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쁘게 크리스탈이 10,000원이에요. 또 여기 블러드 마리아. 블러드 마리아가 얼큰이가 왔어요. 얼큰이가 블러드 마리아 있었는데 아주 뭐 인기가 대단해서 블러드 마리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주 신상품입니다. 새로운 아이들. 블러드 마리아가 15,000원. 여기는 자수정. 자수정도 그 전에 있던 것보다 훨씬 커 갖고 왔네요. 자수정. 자수정이 이렇게 속에서부터 까맣게, <laughs> 얘들은 까만 게 매력인가 봐요. 자수정이라는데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들어서 나옵니다. 까맣다가 또 빨개지겠죠? 자수정이 10,000원. 여기 판타지 샬로. 판타지 샬로도 엄청 큰 애들이 왔어요. 판타지 샬로도 이렇게, 아, 아까 얘는, 잠깐만. 아까 얘는 판타지 샬로. 너 이거 어찌 똑같은 애가 있나 했네요. 판타지 샬로 얘는 15,000원이고, 이렇게 얼큰이. 그리고 요리로 가면은 또 판타지 샬로가 있어요. 얘들은 10,000원짜리, 10,000원이에요. 좀 작습니다. 아까 비교해 볼까요?
화분은 똑같은데 좀 작네요. 요거 얘는 10,000원. 아, 왜 똑같은 게 있나 했어요. 얘는 판타지 샬로가 10,000원. 10,000원 이렇게. 10,000원도 참 좋네 아주. 이렇게 얼큰이에다가 얼큰이가 뒤에 보면은 요렇게 물이 환상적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10,000원짜리는 외두짜리가 많습니다. 여기 3두도 있고 2두도 있는데, 야, 얘들은 판타지 샬로 10,000원. 아까 본 거는 15,000원. 월셔가 5,000원. 월셔도 아주 튼실한 게 왔어요. 이런 애들은 4두, 뭐 2두 월셔. 저번에 왔던 건 다닥다닥 붙었던 애들이 왔는데 오늘은 외두가 많고 2두도 있고 그럽니다. 월셔가 5,000원. 오, 여기 또 오렌지 먼로. 오렌지 먼로 좀 보세요. 이렇게 얼큰이가 엄청나게 얼큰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들어가죠. 오렌지 먼로가 10,000원. 작은 애들도 있고 엄청나게 큰 애들도 있습니다. 오렌지 먼로가 10,000원. 미니 고사홍이 왔습니다. 미니 고사홍이 10,000원. 우와, 얘들도 아주 커갖고 왔어요. 이렇게 얘들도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애들이죠. 우와, 진짜 예뻐 예뻐 예뻐. 이렇게 이 미니 고사홍은 요 잎이 바가지처럼 이렇게 오므라드는 그런 특징이 있네요. 이런 애들은 뭐 4두, 3두 그렇습니다. 미니 고사홍 10,000원입니다. 여기는 볼레로가 15,000원. 자구가 바글바글. 이렇게 엄마는 또 큼직하고 목대도 있겠어요. 이렇게 이런 볼레로가 15,000원. 나나캔이 잔뜩 왔습니다. 또 나나캔 인기 상품 나나캔.
이런 나나캔이, 아, 얘들 특징은 이렇게 입을 다 오므리는 거, 반닥반닥 하면서 입을 딱 오므리는 거 보시죠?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아우 예뻐라. 나나캔이라고 합니다. 아주 다육이들 중에 항상 봐도 예쁜 애들이 있어요. 나나캔, 뭐 루돌프, 여러 가지가. 여기는 백도라는 게 있네요. 백도? 백도? 처음 봤어요. 백도. 이게 오렌지 먼로, 아, 먼로 같은데 백도라는 애요. 백도. 백도라는 애가 있어요. 먼로 비슷한데 백도랍니다. 13,000원. 얘도 핑크. 핑크핑크합니다. 사진에 잘 안 나타나요. 아주 핑크빛인데. 또 피몽 샴페인. 피몽 샴페인도 왔어요. 우와, 피몽 샴페인. 아우 예뻐라. 세상에. 샴페인은 여러 가지가 와요. 독일 샴페인, 레드 샴페인, 뭐 피몽 샴페인이 다 났네 또. 피몽 샴페인이 12,000원인데 이렇게 얼큰이도 있습니다. 얼큰이. 이거 보세요. 피몽 샴페인 맞죠? 군데군데 뭐 얻어맞은 것처럼 멍이 들었네요. 빨개지려고 이렇게 피몽 샴페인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로조, 로조. 아주 큼직한 로조. 이렇게 큼직한 로조가 왔어요. 자구도 많이 달고 풀과 함께 아주 예쁜 로조가 왔습니다. 아이고, 찡겨가지고 어떻게 하나. 로조입니다. 로조가 15,000원. 여기 애들은 뭐냐면 러블리베어, 러블리베어 특가 8,000원입니다. 우와, 얘들은 반액 세일이네요. 15,000원이었었는데 8,000원으로. 요거 5개 남았다고 특가 세일한답니다. 어우, 물든 거 보세요. 깨몽. 요 또 자구도 나와요. 이렇게 예쁘게. 아이고 세상에. 요거 얘는 화상을 입었었나요? 새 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러블리베어 8,000원 특가입니다. 15,000원짜리였는데 8,000원으로.
5개 남았어요. 이름은 너블립이에요. 특가 8,000원. 여기 보면은 질리언 금, 질리언 금이 10,000원이에요. 이거 아주 예쁘게 자라더라고요. 제가 키워봅니다. 이렇게 물 들어가면서 질리언 금이 15,000원이에요. 얘는 누굴까요? 어디에 속한 애일까요? 얘는 어디 소속인지 모르겠네. 질리언금도 아니고 벨라도나? 벨라도나도 아닐 것 같고, 여기 벨라도나가 있습니다. 15,000원. 벨라도나. 아주 튼실한 벨라도나가 왔어요. 15,000원. 여기는 리드벨벳 13,000원. 리드벨벳. 요거 두 가지가 있네요. 리드벨벳 13,000원, 리드벨벳 10,000원. 요 외두짜리는 10,000원. 우리 분리가 돼야 되네. 여기 외두. 외두는 10,000원. 또 여기 3두. 뭐 요런 애들은 그냥 빠글빠글 나와서 4두, 3두, 2두, 요런 애들이 13,000원입니다. 레드벨벳이. 요렇게 가면은 여기 수연. 수연도 또 새로 왔어요. 저번에 온 거 아주 불티나게 나갔죠. 수연이 10,000원. 수연이 언제나 예뻐요. 언제나. 이렇게 이쁘죠? 요 색상 좀 보세요. 아이고 예뻐라. 장미꽃 같아가지고 얼마나 예쁜지. 큼직한 애들은 아직 물이 덜 들었어요. 얘들도 똑같이 물 들어가죠. 요렇게 예쁜 수연이 10,000원입니다. 요것도 돌기니스. 돌기니스 저번에 왔는데 아주 인기 상품이었어요. 돌기니스가 15,000원. 이렇게 잎에 돌기가 나왔다고 돌기니스인가 봐요. 요런 애들은 아직 물이 덜 들었는데 아우 환상적으로 물 들어갑니다. 이제 보시면 와 예쁘죠. 새로운 애들이라서 물이 덜 들었습니다. 우와, 이렇게 예쁜 돌기니스. 돌기니스가 아마 세 번째 온 것 같은데요. 근데 인기 상품입니다. 오, 여기 블루엘프가 10,000원.
블루엘프가 10,000원이에요. 또 하올리아 국화, 대국 같은 잎장을 가지고 있는 하올리아가 10,000원이고요. 여기 오렌지 타히니? 오렌지 타히니가 있어요. 오렌지 타히니라고 합니다. 13,000원. 이렇게 하엽이 엄청 많아서 제가 띄어봤거든요. 하엽이 많은 건 수상 적어요. 이렇게 저 속에 하엽 때문에 못 나온 자구들, 이런 자구들이 하얗게 붙어 있더라고요. 근데 목대가 아주 큽니다. 요것도 목대가 클 거야 아마. 보이질 않네. 이런 오렌지 타히니가 13,000원. 요런 느낌이고요. 여기 블로처스가 15,000원. 블로처스도 아주 쨍쨍한 게 아주 잎장이 두툼해가지고 완전 쨍쨍. 어이, 요런 애 너무 이뻐요. 사두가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우와, 이거 보세요. 사두가 아주 엮였습니다. 무슨 철화처럼 엮였어요. 이렇게 사두가. 블로처스 15,000원. 이렇게 가보면은 여기에 보면 나즈아가가 10,000원. 나즈아가 아주 이렇게 큼직한 애가 와서 입장 좀 보세요. 아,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해요. 이렇게 예쁜 나즈아가. 여기서 인기 상품도 나즈아가, 뭐 요런 애들. 아유, 인기 상품 많아요. 와도 와도 그냥 끝이 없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주 예쁜 애들을, 시간이 많이 갔는데 예쁜 애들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우리 다육맘들 자리를 더욱 더욱 좁히고 좁혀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데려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추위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